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요청이 진짜 많았었던 Q&A 답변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커뮤니티로 질문을 받았었는데 제일 겹치는 질문들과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들을 바탕으로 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미국 언제 갔는지. 미국은 제가 2015년 12월 1일 날 왔어요. 네, 그랬어요. 이민인가요? 유학인가요? 저는 이민입니다. 그래서 유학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저는 유학이 아니에요. 이민이기 때문에 부모님과 다 같이 오게 된 거고, 여기서 뭐 따로 홈스테이나 기숙사 이런 걸 다 그런 데서 살지 않습니다. 집에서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어요. 이 질문 진짜 많았어요. 영어 잘하는 법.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한국에 사시면서 한국말 하는 것처럼 저는 미국에 살면서 영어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단 한 번도 제가 잘한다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좀 과장해서 말하자면 살려고 하는 거고, 여기서 살면 어쩔 수 없이 해야 해요. 그래서 하는 건데 이거를 되게 잘한다고 봐주셔가지고 잘 배운 거죠, 저도 여기 살면서. 근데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한국말 하는 것처럼 저는 여기서 당연히 영어를 해야 하기 때문에 딱히 잘하는 법이라고는 없어요. 저는 영어 공부를 따로 하진 않았고 그냥 학교를 다니면서 배웠고, 학교를 다니면서 배웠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 학교 다니면 저처럼 할 수 있게 됩니다. 미국 학교와 한국 학교의 차이점. 일단 미국 학교는 거의 모든 게 다 디지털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수업 같은 것도 다 컴퓨터로 하고 시험 같은 것도 다 컴퓨터로 온라인으로 보기 때문에 저는 그게 제일 요즘으로 따지면 제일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훨씬 학교가 더 자연스럽고가 아니고 자유롭고, 네, 자유롭고. 미국 학교에서 신기했던 것, 신기했던 거는 이제 뭐가 있지? 미국 학교에서 힘든 것. 저는 이제 적응을 했잖아요, 이미 다 여기 생활에. 그래서 따로 힘든 건 없어요. 중간고사, 기말고사 보시나요? 네, 저희 중간고사는 저희가 학기가 8월에 시작이에요. 그래서 중간고사를 12월에 보고 기말고사를 5월에 봅니다. 저 다다음 주에 기말고사예요.
미국 학교의 방학과 개학. 방학은 이제 5월 말쯤에 시작해서 8월 초에 끝나고요. 아, 여름방학이. 겨울방학은 12월 중순 정도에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딱 일주일입니다. 학교에 한인 친구들 많은지. 네, 정말 많아요. 제가 사는 지역은 더 많아요. 네, 진짜 한인 친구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처음 왔을 때 적응 방법. 저는 적응을 어렸을 때 왔기 때문에 적응을 놀면서 했어요. 친구들이랑 뭐 recess 같은 시간에 친구들이랑 놀면서. 그렇기 때문에 따로 적응하는데 불편함과 힘듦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쉽게 그냥 친구들이랑 놀고 선생님이랑 의사소통하면서 적응을 했습니다. 미국 줄임말 알려주세요. 줄임말은 제가 몇 개 쓰는 거 IDK, I don't know의 약자고요. 또 뭐 있지? ILY, I love you. TY, thank you. 그리고 또 NVM, never mind. 뭐 말을 하다가 그냥 말아요. 그러면 아, 아니야, 그거 아, 아니야. 약간 이런 식으로 할 때. 어디 주에 사는지 이 질문 진짜 많았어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조지아 주에 살고 있습니다. 그 이상 조지아주 애틀란타 아시겠죠? 조지아. 코로나 시대인데 미국 갈 수 있는지. 솔직히 만약에 유학을 오신다면 지금 추천드리진 않고요. 왜냐면 학교에 가도 학교에 갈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적응하기 진짜 힘들 거예요. 가면은. 왜냐면 얼굴도 서로 못 보는 상황이고 그냥 계속 진짜 마스크만 쓰고 공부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온라인을 하신다 해도 저는 진짜 코로나 시국에 오시는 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좀 끝나고 오거나 나중에 이제 사람 다 백신 맞고 좀 많이 나아졌을 때 오시는 걸. 한국 친구들 어떻게 만났는지. 저는 한국 교회를 다녔었어요. 다니고 있고 지금도 다니고 있고 근데 코로나 때문에 자주 못 가요. 거기서 다 만난 친구들이고 거의 다 친구들이 미국에서 태어난 한국 친구들이거나 완전 옛날에 완전 어렸을 때 2살 때 두세 살 때 막 왔던 친구들이어서. 한국에서 할 수 있는 영어 회화. 저는 원어민 선생님이 운영하시는 학원 진짜 추천해요. 거기서는 그래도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이게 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저는 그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처음 미국 왔을 때 거기서 배운 영어, 한국에서 배운 영어가 물론 미국이랑 같지는 않아요. 근데 원어민 선생님한테 배웠었는데 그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네. 미국 오기 전에 걱정한 거. 제가 미국 오기 전에 걱정한 게 없어요. 진짜 그냥 천진난만하고 진짜 순진했던 그 시절에 그냥 미국 가? 와! 막 좋아하면서 왔거든요. 근데 만약에 지금 오면 조금 다르지 않을까. 막 적응 걱정도 많았을 것 같고 친구들 어떻게 사귈지도 되게 걱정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2학년 때는 그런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 헉, 우리 미국 가? 와! 이러면서 엄마 따라왔어요.
미국 학생들이 많이 가는 쇼핑몰. 저는 Forever 21, H&M, Zara, PacSun, American Eagle, Garage. 또 뭐가 있지? Urban Outfitters. 저는 이렇게 잘, 잘 갑니다. 미국 애들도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미국에서 대학교 다닐 건지 솔직히 이건 아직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대학교가 아직 가고 싶은 대학교도 없고 그냥 미래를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그냥 진짜 내일 닥치는 일도 모르는데 뭐 저 멀리. 그래도 아직까지는 미국에서 대학교를 갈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영어 쓰는지 한국말 쓰는지, 친구들이랑은 영어랑 한국말 둘 다 섞었습니다. 만약에 영어로 말하다가 말이 영어로 단어가 생각이 안 나. 그럼 한국말로 말하고요. 한국어로 말하다가 갑자기 한국어 단어가 생각이 안 나. 그럼 영어로 말합니다. 네, 진짜 섞었어요. 미국 학교 규정. 미국 학교 규정은 솔직히 규정 너무 심한 규정은 없는 것 같아요. 저희는 폰을 뺏지 않고요. 일단 그게 제일 좋았어요. 아니, 원래 저는 폰 안 뺏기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한국에 있는 친구들 다 뺏긴다 그러잖아요. 막 몇 명은 막 공기계를 내고 <laughs> 그런다고 하는데 저희는 일단 폰을 뺏지 않고 머리 염색 상관없습니다. 그 머리 막 삭발을 하고 가도 되고요. 염색을 진짜 진한 뭐 핑크 뭐 이런 색으로 해도 되고요. 네. 옷도 너무 짧지만 않으면 괜찮아요. 저희 학교의 애들 대부분 다 그냥 후드티에 반바지 입고 다녀요. 근데 너무 바지가 짧지만 않는 이상 선생님들이 잡지 않습니다. 저는 그게 규정이 되게 생각보다 규정이 되게 자유로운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어떤 시험들은 오픈 노트예요. 그래서 자기가 note taking 한 걸로 그 시험에 반영해서 쓸 수 있어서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교가 9시 20분에 시작해서 4시에 끝나는 게 또 규정이겠죠? 중학생 기준. 미국 시차. 미국 시차는 13시간이고요. 한국이 13시간 더 빠릅니다. 학년 어떻게 나눠져 있는지, 일단 초등학교가 1, 2, 3, 4, 5, 그리고 중학교가 6, 7, 8, 고등학교가 9, 10, 11, 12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인종차별 유무. 인종차별은 딱히 대놓고 당한 적은 없고 그냥 약간 은근 당한 거 있잖아요. 은근 차별? 살짝 그런 눈치는 있었어요. 처음에 왔을 때. 근데 저는 그냥 별로 별 신경 안 쓰고 넘어가서 그렇게 크게 막 그랬던 것 같진 않아요.
다이어트 한 적 있는지. 저는 다이어트를 제 인생에서 정말 해본 적이 없습니다. 다이어트란 무엇인가요, 정말. 항상 다이어트를 하게 결심을 하면은 라면을 먹고 있더라고요, 제가. <laughs> 그래서 다이어트를 한 번도 한 적은 없어요. 시급하긴 하지만 한 적은 없습니다. 스펙 160에 오늘 아침에 재봤는데 45.7 나왔거든요. 46, 160에 46. 한국 제품 화장품들은 어디서 구매하는지. 대부분 다 한국에서 샀던 거 아니면 가족분들이 보내주셔요. 화장 언제 시작했는지. 화장은 이렇게 화장을 시작한 거는 진짜 얼마 안 됐어요. 한 6개월 정도 되지 않았을까요? 예전에 화장은 진짜 그냥 팩트랑 틴트만 바르고 다녔는데 이제는 좀 고급지게 좀 많이 했어요. <laughs> 좋아하는 아이돌 가수나 배우. 저는 일단 가수는 아이유 좋아하고 요즘은 아이돌 스테이시 너무 좋아합니다. 배우는 송강, 로운? 약간 그런 과 좋아해요. 송강, 로운 약간 이런 과 <laughs> 좋아해요. 그렇게 귀여운 <laughs> 질문이에요. 꿈은 무슨 어로 꾸는지. 꿈은 제가 꿈을 안 꾼 지 되게 오래됐거든요. 근데 꿈을 보통 꿔도 그런 걸 꾸더라고요. 낭떠러지에서 떨어지는 꿈. 그래서 만약에 꾼다면 한국말로 꾸는 것 같아요, 저는. 속마음 같은 거 무슨 어로 얘기하는지. 속마음 같은 거는 이제 아무래도 제가 좀 빡쳤을 때 <laughs> 그러면 약간 속으로 한국말로 엄청 막 욕을 하는 것 같아요. 한국말로 합니다, 두 개 다. 한국 가면 먹고 싶은 거. 저 그 엽떡 먹어봤지만 진짜 너무 제 인생에 진짜 큰 의미였어요. 엽떡, 신전 떡볶이, 응급실 떡볶이. 제가 떡볶이를 진짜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너무 먹고 싶고 치킨도 먹고 싶고 뿌링클, 저 뿌링클 진짜 좋아해요. 뿌링클 먹고 싶고 곱창. 하, 맛있겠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생각만 해도 먹고 싶은 게 진짜 참 많습니다. 좋아하는 과목, 싫어하는 과목. 좋아하는 과목은 아무래도 제가 좋아하는 것보다는 그냥 혼자 하게 되더라고요. 수학을 제가 제일 잘하고요. 수학 평균 98. 그리고 싫어하는 과목은 역사. 네. 읽는 거 싫어. 읽는 거, 이렇게 읽고 쓰는 거 진짜 싫어해요. 저는 약간 이과인 것 같습니다. 미국의 모든 집은 지우님 집처럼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집인가요? 주택에 살기 때문에 영화 속 그런 집은 잘 모르겠지만 다 단독주택이 많습니다. 아파트도 있는데 단독주택이 많아요.
학교는 스쿨버스 타고 다니시나요? 제가 학교를 스쿨버스를 타고 가도 되고 차 타도 되고 스쿨버스를 타느냐 차를 타느냐 걸어가느냐 세 가지 옵션이 있는데 저는 솔직히 스쿨버스는 제가 맞지 않아요. 너무 사람이 일단 이게 약간 미국 하이틴 영화 막 그런 게 그런 거 아니고 현실을 말해드리자면 애들 진짜 많고요. 그냥 그 같은 라인을 타는 애들 다 타요. 그냥 다 타기 때문에 애들이 진짜 많고 엄청 또 시끄러워요. 그리고 여름엔 덥잖아요. 더우면은 그 안에 그 끈적거리는 그 느낌도 엄청, 저는 그래서 너무 시끄럽고 머리 아파요. 그리고 그거를 타면은 오래 타고 있으면 정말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애들이 많기 때문에 들리는 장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마지막에 내리는 친구는 정말 죽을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쿨버스 타는 걸 싫어해서 부모님, 엄마가 차 타고 해주십니다. Ride car rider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많았어요. 미국에서 살면 미국 시민이냐? 저는 이거는 이민을 오시는 분들은 5년이 지나면 처음에 영주권을 받아요. 그리고 살고 이제 한 5년이 지나면 시민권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아직 안 한 상태이고 저희는 아직 안 했지만 시민권 신청을 해서 그 무슨 시험? 그걸 보면은 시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은 다 미국에 산다고 해서 미국 시민이 아닙니다. 좋아하는 립 제품은 요거랑 요거. 진짜 자주 쓰고 있습니다. 오늘도 바른 거예요. 근데 약간 티 안 나게 예뻐서 약간 좀 자연스러운 걸 좋아해서 네, 예쁜 것 같아요. 학교에서 진짜 다 크롭티 입고 다니냐요? 이거는 고등학생 되면은 해당이 되지 않아요. 고등학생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초등학교, 중학교는 잡습니다. 크롭티 너무 배가 보인다, 배꼽이 보인다 잡고요. 바지가 너무 짧다 이러면은 부모님한테 전화를 해서 바지를 가져오라 그래요. 옷을 가져오라 그래요. 뭐가 짧든 가져오라 그럽니다. 그래서 그걸로 갈아입어요. 그렇기 때문에 입고 가도 <laughs> 어차피 갈아입기 때문에 그냥 애초에 안 걸릴 만한 옷을 입고 가면 돼요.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생들은 크롭티를 막 여기까지 오는 크롭티를 입을 순 없고요. 고등학생 때는 상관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미국 생활을 하시면서 free talking이 가능해지셨다는데 외우신 건가요? 문법을 마스터하고 적응하신 건가요? 너무 궁금해요. 이거는 진짜 저는 따로 공부를 한 적은 없고요. 외운 것도 없어요. 단어를 외운 적도 없고 문법 마스터라는 게 그냥 학교에서 배운 것 그대로 이게 뭐든지 다 경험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학교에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많이 쓰고 친구들이랑 대화하고 선생님이랑 대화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전 자연스럽게 잘하게 된 것 같아서 따로 뭐 외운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아니, 배운 건 없고, 따로 외운 것도 없고 공부한 것도 없습니다. 영어 기초 하나도 안 되어 있는데 유학 가면 학교에서 어떻게 하나요? 그거는 진짜 말이 안 돼요. <laughs> 조금 말이 안 되긴 하지만 너무 네, 이건 기초도 안 되면은 <laughs> 기초가 안 돼 있으면은, 기초도 안 돼 있는 거는 정말 조금 해도 모자랄 판에 영어를 진짜 해야 돼요. 근데 여기 살 거면 여러분 한국말을 하는 것처럼 영어를 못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를 다 배우셔야 돼요. 할 수 있습니다. 네. 용돈 질문도 되게 많았어요. 저는 용돈을 받지 않습니다. 부모님이 그냥 주고 싶으실 때 받고요. 따로 아, 주세요! 이러진 않아요. 네, 필요가 없어요. 따로 용돈이. 다 엄마 아빠가 다 사주고 해주기 때문에 따로 필요가 없어요. 저는 그래서 막 아, 엄마 내 용돈! 이러진 않고요. 그냥 주시면 감사합니다 하고 받고, 안 주시면 또 아, 네 이러고 <laughs> 네. 한국에서 사시는 게 더 좋아요? 미국에서 사시는 게 더 좋아요? 저는 사는 건 미국, 놀러 가는 건 한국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확실히 미국에서 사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미국 학교 가면 친구들한테 말 거는 방법. 저는 뭐 처음에는 당연히 다 누구나 다 낯을 가리고 아 약간 이러면서 좀 작아지면서 그렇긴 하지만 약간 프로젝트나 학교 과제 하면서 많이 말하고 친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친구들이랑 과제랑 뭐 프로젝트 같은 거 하면서 친해졌어요. 그럴 때마다 어쩔 수 없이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걸 같이 하게 되면. 그래서 그게 정말 좋은, 만약에 과제가 같이 한다 그러면 아싸 친구들이랑 친해질 기회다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하긴 합니다. 하지만 귀찮아요. 그게 귀찮은 건 맞아요. 이민 간 이유는 부모님이 예전부터 이민을 계획을 하고 계셨고 저는 그냥 거기에 따라온 거예요. 그래서 따로 뭐 이유라기보다는 그냥 부모님이 오셔서 따라온 거예요. 네. 자, 이렇게 한번 Q&A 질문을 다 답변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네, 제가 답변을 다 하나씩 다 하나하나 다 못해가지고 너무 속상합니다. 근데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면 지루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요 정도만 답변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